접이식 방수 텐트 그라운드 시트. 오빠들, 이 제품은 캠핑용 방수 시트나 텐트 바닥 매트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야. 일단 굉장히 가볍고 얇은 소재를 사용했어. 하지만 얇다고 해서 품질이 안 좋은 건 아니고 립스톱 소재를 사용해서 내구성도 괜찮아. 방수 기능도 잘 되어 있고 특히 모서리 부분에 고정용 팩이 달려있어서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고정하기 편리해. 휴대성이 특히 좋은데 부피가 작고 가벼워서 모토캠핑이나 백패킹 같은 경량 캠핑에 딱이야. 텐트 바닥 깔개나 방수포로 활용하기에 적합해 보이고 특히 가벼운 무게와 간편한 휴대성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 다국적 구매자들의 평가를 봐도 품질과 실용성 면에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지. 티타늄 물병. 오빠들, 이 제품은 티타늄 소재를 사용해서 무게가 매우 가벼운 게 특징이야. 플라스틱 물병과 달리 미세 플라스틱 걱정이 없고 내구성도 뛰어나서 장기간 사용하기 좋아. 특히 등산, 캠핑, 자전거 라이딩 같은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디자인이지. 입구가 넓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물을 채우기 편하고 세척도 쉽게 할 수 있어. 뚜껑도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완성도가 높고 누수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가방에 넣어 들고 다녀도 안전하지. 네오프렌 소재의 케이스도 함께 제공되는데 물병에 딱 맞게 제작되어서 실용성이 높아. 이 제품은 일회용 플라스틱 물병을 대체할 수 있는 환경 친화적인 선택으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 물병을 찾는다면 추천할 만한 제품이지. Naturehike 비내리는무드등. 오빠들, 이 캠핑용 미니 랜턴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이야. 상단의 터치식 전원 버튼으로 작동하며 두 가지 조명 모드를 제공해. 시원한 색감의 후레쉬 모드와 따뜻한 색감의 랜턴 모드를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지. C타입 충전 포트를 탑재했고 특히 이 제품의 매력은 레트로한 감성과 현대적 기능성의 조화라고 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 시 실용적으로 사용하면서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없는 디자인을 갖췄거든. 크기는 작지만 충분한 밝기를 제공해서 캠핑은 물론 일상적인 사용에도 적합해. 제품의 완성도가 높아서 유명 브랜드 제품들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어. 가성비까지 갖춘 제품이라 캠핑용 조명을 찾는다면 좋은 선택이 될 거야. WELLHIKE 스파이더 스토브. 오빠들, 스파이더 스토브는 부탄가스로 작동하는 접이식 캠핑 스토브야. 소토 스토브의 디자인을 벤치마킹했는데 실제로 성능면에서도 비슷한 수준을 보여줘. 이 스토브의 가장 큰 특징은 레귤레이터 기능으로 스토브를 어떤 각도로 두거나 움직여도 불꽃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데 이건 캠핑할 때 정말 유용한 기능이지. 점화 장치가 내장되어 있어서 따로 라이터를 들고 다닐 필요도 없어.
가스 결합부는 겉보기에 좀 단순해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는 가스통과 단단히 결합되어서 안전성에는 문제가 없어. 무게는 가벼운 편이고 걷었을 때 크기도 작아서 백패킹이나 가벼운 캠핑에 딱이야. 가격대는 보통 이삼만 원 선이라 소토 스토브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지. Naturehike 캠핑 텐트. 오빠들, Naturehike의 이, 삼 인용 백패킹 텐트를 소개할게. 이 텐트는 캠핑이나 백패킹에 특화된 가벼운 돔형 텐트로 알루미늄 폴대를 사용해서 무게는 가볍지만 구조는 튼튼하게 만들어졌어. 이 인용은 더블 매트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제작되어서 일 인이 사용하기에 적당하고 텐트 바디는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가벼운 우중 캠핑도 가능해. 설치 방식은 돔형 텐트의 기본적인 구조를 따르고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설치할 수 있어. 텐트천은 메쉬 소재를 포함하고 있어서 통풍성이 좋고 봄부터 가을까지 사용하기에 적합해. 다만 그라운드 시트는 별도 구매가 필요해. 혼자서도 설치할 수 있을 만큼 설치가 간편하고 수납된 상태에서는 부피가 작아서 이동이 편리해. 캠핑 입문자나 가벼운 캠핑을 선호하는 오빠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제품이야. 휴대용 커피 머신. 오빠들, 캠핑이나 야외 활동할 때 커피 한 잔 생각난다면 이 휴대용 캡슐 커피 머신을 추천해줄게. 배터리 방식이라 전원 연결 없이도 사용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해. 유에스비로 충전하는 방식이고 한 번 충전하면 보통 네다섯 잔 정도 내릴 수 있어. 네스프레소나 돌체구스토 캡슐도 사용할 수 있고 분쇄된 원두도 넣어서 추출할 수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은 게 장점이야. 찬물을 넣으면 자체적으로 물을 데워주는 히팅 기능이 있는데 찬물로 할 때는 약 오 분 정도 기다려야 해. 한 번에 내릴 수 있는 양은 오천오백육십 밀리리터 정도로 에스프레소 샷 크기야. 압력이 일반 캡슐 머신보다는 좀 약한 편이야. 맛이 조금 연하게 추출될 수 있지만 그래도 캠핑장에서 마시기에는 충분히 괜찮은 맛이야. 세척도 간편한 편이라 캠핑용으로 좋아. 가격 대비 성능은 정말 괜찮아서 캠핑이나 차박할 때 커피 마시고 싶은 오빠들한테 추천해. 특히 편의점에서 얼음컵만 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즐길 수 있어서 여름 캠핑 때도 좋을 것 같아. MOBI GARDEN 캠핑 터널 텐트. 오빠들, 이 텐트는 백팔십 센티미터의 높이로 설계되어서 내부에서 편하게 서서 활동할 수 있어. 특히 거실 공간이 넓게 설계되어 있어서 이 인이 미니멀하게 캠핑하기에 딱 좋은 크기야. 이 텐트의 특별한 점은 이너 텐트가 두 개 포함되어 있다는 거야. 덕분에 캠핑할 때 각자의 개인 공간을 가질 수 있지. 설치 방식은 터널형으로 되어 있어서 혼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고 텐트 입구 쪽 폴대를 활용하면 타프처럼 사용할 수도 있지. 크기는 일반적인 캠핑장 데크 사이즈에 맞춰져 있어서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어. 솔로 캠핑이나 이 인 캠핑에 특화된 제품이지만 아이들이 있는 사 인 가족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크기야. 다만 이너 텐트가 양면 메쉬 소재라서 추운 날씨에는 난방기구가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야 해. 전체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완성도를 갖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지. MOBI GARDEN 블랙 코팅 타프.
오빠들, 이 제품은 기존 캠핑용 타프들과는 다른 독특한 디자인이 특징이야. 이중 레이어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 타프 안쪽에 블랙 코팅된 면이 추가로 있어서 햇빛 차단 효과가 뛰어나. 메인 소재는 옥스포드 원단을 사용했고 별도의 seam sealing 처리는 없지만 방수 성능은 충분해. 가장 큰 장점은 설치가 정말 쉽다는 거야. 특별한 캠핑 경험이 없는 초보자도 오 분 정도면 설치가 가능할 정도로 간단해. 공간도 넓어서 사, 오인용 테이블을 놓고 사용하기에 충분하고 옆 사이트와의 시선 차단도 잘 돼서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좋아. 전체 무게는 팔 점 칠 킬로그램 정도인데 여기서 기본 제공되는 스틸 폴대가 사 킬로그램 정도를 차지해. 차량 캠핑을 주로 한다면 문제없지만 이동이 잦은 경우에는 이 점 팔 미터와 이 점 삼 미터 길이의 알루미늄 조절식 폴대로 교체하는 것을 추천해. 다만 완전히 밀폐된 구조다 보니 한여름에는 내부 공기순환이 좀 어려울 수 있어. 봄, 가을, 겨울 캠핑이나 우중 캠핑에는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지. IGT 테이블 세트. 오빠들, 이 제품은 알루미늄 소재라서 가볍고 높이 조절도 가능해. 특히 기역자나 디귿자 형태로 조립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가 좋아. 가격 대비 장점이 많은데 일단 가볍고 설치가 쉬워. 접었을 때 부피도 크지 않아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상판 마감도 생각보다 괜찮고 두께도 적당해서 고기 굽거나 뜨거운 거 올려도 될 정도로 튼튼해. 한국에서 파는 비슷한 제품들이랑 비교하면 꽤 저렴한 편이지. 캠핑용 메인 테이블보다는 서브 테이블로 쓰기 좋아서 특히 이 인용으로는 딱이고 리빙 쉘 안에서 쓰기도 좋아. 무게가 가벼운 게 최대 장점이라 차박이나 가벼운 캠핑 갈 때 들고 다니기 좋은 제품이야. 다만 완전 고급진 퀄리티를 기대하면 실망할 수 있으니 가성비 위주로 생각하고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삼백사 스테인레스 그릴. 오빠들, 이 제품은 IGT 테이블에 맞춤 설계된 접이식 비비큐 그릴이야. 접었다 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캠핑이나 야외에서 쓸 때 운반하고 보관하기가 편리해. 그릴 자체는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졌고 구조는 단순하면서도 실용적이야. 가격대가 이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어서 진입 장벽이 낮은 편이야. 제품 두께가 얇은 편이라 장기간 사용 시 열변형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야 해. 캠핑이나 야외 바베큐를 가끔 즐기는 오빠들한테 적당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 고급 제품의 완성도를 기대하긴 어렵지만 기본적인 바베큐, 그릴로서의 기능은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제품이야.